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문제들을 만나게 되지요. 또한 이 크다란 문제 또는 작은 문제를 바라보면서 이 문제의 해결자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짐을 보게 됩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그가 지은 찬송인 찬송가 585장이죠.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찬양의 2절에 보면 가사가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피할 수밖에 없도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당시 로마 교황을 상대로 하는 이 종교개혁을 단행하는 마르틴 루터에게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닥쳤는지요. 그래서 내 힘만 의지할 때는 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우리 인간의 힘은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계가 당연히 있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의 힘을 의지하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나와 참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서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내평을 보면 특별히 이제 모세가 가나안을 향하여서 나아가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이제 거기에 들어가는 초입이죠. 바로 가데스 바네아 앞에서 12명의 정탐꾼을 세웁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대표가 되는 이 정탐꾼들을 이제 가나안 땅에 정탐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40일 동안 정탐한 후에 그 가나안 땅에 대한 보고를 받게 됩니다. 너무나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보고는 두 가지로 정반대의 보고가 되는 것을 보지요. 먼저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은 긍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어지고 나머지 10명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눈으로 보여주는 것이 다가 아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참으로 하나님이 의지하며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면 마땅히 우리 앞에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해 주시는 은혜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후 예배 때에도 우리 베드로 전도의 헌신 예배를 통하여서 이 갈렙, 이 여호수아 갈렙이 지금 나이 40세에 그 정탐하였던 보고를 이제 45년이 지난 이후에 주일 오후 예배를 통하여서도 여전히 변함없이 긍정의 보고를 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먼저 오늘 오전 예배를 통하여서 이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들을 통하여서 또한 모세와 아론의 그 보고를 받은 이후에 어떠한 모습을 보이냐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러한 신앙의 모습들 또는 불신앙의 모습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 어떠할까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여호수아 갈렙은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보고하는 것을 보지요. 우리 본문 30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아멘.
갈렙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지금 곧 우리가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능히 이기리라라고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특별히 이 갈렙은 유다지파에서 정탐꾼으로 세워진 지도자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능히 이기게 해주시리라 보고하는 것을 보지요. 12명의 정탐꾼들이 보고 온 가나안 땅은요, 정말로 젖과 꿀이 흐르는 너무나 비옥한 땅입니다. 참으로 좋은 땅이지요. 그 보고는 똑같아요. 우리 본문 앞절에 보면 26절에 27절에서 바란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이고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이 12명의 정탐꾼들이 돌아오면서 그 땅에 난 소산물들을 가지고 오는데요. 어떤 일입니까? 이 광주리로 또는 손으로 안고 올 과일이 아니에요. 어깨에 들쳐맬 정도로 아주 풍성한 열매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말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너무나도 비옥하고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모두 다 동의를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곳에 있는 온 주민들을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인 거죠. 지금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에 사는 거민들이 비록 아낙자손과 같은 장대한 거인 족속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할렐루야. 문제는요, 지금 우리 스스로 싸우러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면 우리는 능히 이기리라 고백하는 것을 봅니다. 민수기 14장 7절로 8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8절까지 먼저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clears throat> 아멘. 8절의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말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사실은 여호수아 갈렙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는 분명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로 하여금 그 땅에 들이키게 하시고 또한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면 우리가 능히 이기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승리한다는 것이죠. 내 힘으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하고 보잘것없지만 나 같은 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시고 내 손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가시니 능히 이기리라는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되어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9절의 말씀이지요. 우리 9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조건이 있는데 하나님만 붙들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라는 거예요. 문제는요, 이와 같은 믿음이 저들에게 있느냐라는 거죠. 믿음의 있고 없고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자의 삶이냐 의지하지 않는 자의 삶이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대로 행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똑같은 고난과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고난과 문제의 어려움을 능히 헤쳐나가게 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또 어떤 사람은 그 고난과 어려움과 문제에 그만 함몰되어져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좌절과 절망에 빠져버린 것을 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시지요. 밤새 노를 젓고 풍랑 만난 그 베드로, 그리고 모든 제자들이 두려워 벌벌 떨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밤 사경쯤에 그들에게 나아가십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나오신다고요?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시는 거예요. 마치 유령처럼 모든 제자들이 예수님이 오심에도 불구하고 두려워 벌벌 떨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이 가까이 오는 것을 보고 베드로는 활짝 눈이 열려집니다. 주님이시란 사실을 깨닫고 베드로는 어서 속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베드로가 물에 뛰어 올라가는 것입니다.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것이지요. 그가 무슨 초능력자도 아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에는 물 위를 베드로도 걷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현실을 인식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 내가 뭐하고 있지? 왜 내가 이 물 위를 걷고 있는 거야? 생각하는 순간 그는 또다시 물에 빠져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면서 배에 오르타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이 믿음이 적은 자들아. 믿음의 문제를 거론하신 주님의 음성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돌아보길 원하는 것입니다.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12명의 정탐꾼을 세웠어요. 그들은 각 지파의 지도자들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요, 참된 믿음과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2명의 정탐꾼은 믿음의 고백을 하는가 하면 나머지 10명의 정탐꾼은 부정의 고백을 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똑같은 것을 바라보면서도 믿음의 시각을 가지고 있는 자가 있는가 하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들이 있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호수아 갈렙은 믿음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비록 눈에 보여지는 것은 두려움과 어려움이 몰려오고 있지만, 문제가 닥쳐오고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시게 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리라 고백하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나머지 10명의 정탐꾼들의 보고이지요.
바로 두 번째로 우리는 메뚜기 같으니라고 자기 자신들을 너무나도 폄하하고 열등의식으로 고백하는 이 부정적인 보고를 보게 되지요. 우리 본문 31절로 33절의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은 이르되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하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 정탐한 땅을 악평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다니며 정탐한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요 거기서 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이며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이다. 아멘. 여기에 말씀에 우리가 잘 보면 우리 스스로 자기 자신을 메뚜기와 같다라고 너무나도 부정적으로 바라보지만 그들이 보기에 어떠한지는 알 수가 없다는 거죠. 그들이 우리를 메뚜기처럼 보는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지레짐작으로 이 10명의 정탐꾼들은 자기 자신들이 그 아낙 자손과 비교해 볼 때에 이미 그들은 거인족이고 우리는 너무나도 지지멸질하다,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다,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다라면서 스스로 자폭하는 이러한 내용의 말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눈이 삐었습니까? 잘못되었습니까? 아니죠. 여호수아 갈렙도 당연히 저들을 볼 때에 거인 족속을 보게 됩니다. 두려움이 왜 없겠어요? 그러나 여호수아 갈렙에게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그들은 비록 눈에 보여지는 거인 족속이 앞에 있다 할지라도, 가나안 족속들 일곱 부족이죠. 그 강한 족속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능히 이기게 하시리라는 소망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45년이 지나 이제 여호수아 갈렙은 그 땅에 들어가게 되어지고요. 특별히 여호수아는 이제 모세들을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놀라운 일을 감당하게 되죠. 바로 요단강을 건너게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놀라운 공을 세우는 것을 봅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에는 믿음의 역사, 지난 금요일에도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여리고성 그 초롱성을 무너뜨리게 하는 놀라운 일을 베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바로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자기 자신들에 대해서 메뚜기와 같다라고 하는 이러한 열등감의 고백들을 우리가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자포자기하게 되어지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러한 모습의 연약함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4장에 들어가 보니까 1절에 이제 온 회중이 이 보고를 듣고 어떻게 합니까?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 두 명의 여호수아 갈렙 보고는 묻혀져 버리고 나머지 10명의 이 보고가 이 이스라엘 온 백성들로 하여금 모두 다 좌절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많은 사람의 얘기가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의 말들을 우리가 귀 기울일 필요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때로는 사실 보고를 하는 것 같은데 그 안에는 전혀 믿음이 없는 부정적인 보고로 인하여서 우리 안에 원망이 일어나고 불평이 일어나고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불신앙의 모습들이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민수기 14장 2절로 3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찾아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아멘. 얼마나 이러한 부정에 이제 오염돼 버린, 그리고 전염되어 버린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들을 보게 됩니까? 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게 하시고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복을 주시기 위함인 것이죠. 그러한 축복을 바라보며 젖과 꿀이 흐르는 너무나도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의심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자들에게는요, 지금 자신들의 고백과도 같이 그 광야에서 그들은 죽게 되어지고 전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아직 가나안과의 전쟁도 시작하지 않았어요. 아직 싸워보지도 않았어요. 그들과 맞짱을 뜨보지도 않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미 패잔병처럼 이미 그들 안에는 실패의식과 좌절이 넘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이 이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4절에 보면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며, 아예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지도자를 세워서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세워서 아예 애굽으로 돌아가자라는 거예요. 또다시 애굽의 노예가 되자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불신앙의 모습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를 믿다가 때로는 시험될 수 있어요. 낙심될 수 있어요. 교회를 잠시 쉴 수가 있어요. 그러나 가장 큰 문제는 교회를 떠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나버리는 거예요.
예수를 잘 믿던 자들이 이제는 예수를 아예 안 믿어버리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왜 예수를 믿는데요? 우리가 예수 믿어 구원함을 받고 영생복 누려 천국 들어가기 위해서 아니겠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잠시 잠깐의 삶이지만, 고난의 삶이지만, 어려움의 삶이지만 우리 앞에 놓여있는 영원한 천국이 반드시 우리 앞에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 땅에서 모든 삶이 다한 이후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맞아주시며 영생하도록 복주시는 천국 백성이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소망 갖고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서 때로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당연하죠. 이 땅은 천국이 아니에요. 그래서 10명의 정탐꾼과 같이 때로는 부정적인 원망이 나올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럴지라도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믿음의 보고를 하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힘주시고 능력도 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시간 내 삶이 어떠한가를 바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언제나 우리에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기 이전과 예수 믿은 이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듯이 고린도후서 5장 17절 우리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예요. 여기는 돈이 많냐 적냐, 부자냐 가난한 자냐 따지지 않아요. 나이가 많냐 적냐 따지지 않아요. 남자냐 여자냐 따지지 않아요. 빈부귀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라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기만 하며 주님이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들은 누구라도 구원함을 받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새로운 피조물로서 이제 우리 주님이 나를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새롭게 변화된 삶으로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은요, 문제는 무엇입니까? 바로 악한 원수마귀가 우리를 두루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으로 대적하라는 거죠. 우리 베드로전서 5장 8절로 9절 상반절 대적하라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따라할까요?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할렐루야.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원수 마귀를 이길 힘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무슨 힘이 있어요? 무슨 능력이 있어요? 우리는 조그만 유혹에도 너무 죽어요. 조그만 우리의 모든 대적이 다가올 때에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대적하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에, 변치 않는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케 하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여호수아 갈렙이라는 이 믿음의 사람들의 보고와는 달리 10명의 정탐꾼은 너무나도 원망하며 부정적으로 이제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오염시켜버리는 너무나도 폐악질을 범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제 지도자인 모세와 아론의 모습을 우리가 잠시 잘 지켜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세 번째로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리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민수기 14장 5절 같이요, 시작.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마다 특별히 지도자인 이 모세와 아론에게는 항상 이렇게 부정적인 보고들, 그리고 때로는 백성들의 원망과 여러 가지 불만들을 또한 여러 가지 죄악들을 바라볼 때마다 그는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투지 않았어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것을 봅니다. 민수기 16장 4절에 보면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말씀하죠. 또한 22절에 보면 그 두 사람이 엎드려 이르되 말하죠. 20장 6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라고 말하는 거죠. 어떤 일이 있든지 모세와 아론은 믿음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절대로 잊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인생 가운데에 어려움이 닥칠 때에, 문제가 만났을 때에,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때에 그 자리에서 엎드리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때, 기도할 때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나눴듯이 빌립보 4장 6절의 고백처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아무것도 근심하지 말고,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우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모세의 내용을 봅시다. 19절에 보면 모세가 고백하지요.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백성을 사하신 것 같이 사하시옵소서라고 그는 고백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이 중보의 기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20절에 뭐랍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모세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셔서 하나님, 이들이 알고 지을 못합니다. 모르고 지은 죄입니다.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부정하는 모든 것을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하지요. 그런데요, 문제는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지만, 그러나 이제 여호수아 갈렙 말고 나머지 모든 출애굽한 세대 장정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단 한 사람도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저주죠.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 한 사람도 여호수아 갈렙을 빼고는 어느 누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음을 봅니다. 바로 16장 14장 우리 30절에 말하지요. 우리 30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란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하나님 앞에 부정적인 말을, 하나님 앞에 원망의 말을, 하나님 앞에 죄악의 말을 한 자들에게는 그 죄값을 하나님이 치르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어 구원을 받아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에 승리하고 축복의 삶으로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영원한 나라 천국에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안에 미국 대통령 중에 우리가 잘 아는 지미 카터 대통령, 그가 박정희 정권 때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하여서 이 내막에 들어보니까요, 그분이 한미 정상회담 한 이유가 그 당시에요, 이제 미군 철수하냐 마냐 이런 그 시학적인 문제가 있었지요. 1979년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서거하기 전이죠. 그때 박정희 대통령을 만나가지고 카터 대통령이 뭐 한 줄 아십니까? 예수 믿으시라고 전도하였던 대통령입니다. 만약이라도 그때 박정희 대통령이 예수님을 믿었다면, 카터 대통령의 전도를 받고 주님 앞에 나왔다면 이 나라가 오히려 어마어마하게 놀라운 선진국가, 미국보다 더 위대한 나라 될 수도 있을지 저는 알지 못해요. 그러나 그 기회를 잃어버렸지만 카터 대통령은 계속하여서 그가 이제 대통령에서 퇴임한 이후에도 해비타트 운동이라 해서 이제 가난한 자들, 노숙자들 위해서 집짓기 운동을 하고요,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위대한 영향력을 끼친지 몰라요. 그의 날이 100세가 되어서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된 것을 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제 그의 장례를 치른 데 있어서 그가 섬겼던 작은 교회죠. 작은 교회에서 그렇게 평생을 그는 이제 대통령이 끝난 이후에도 교사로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일들을 통하여서 마지막 장례를 치렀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러한 믿음의 아름다운 영향력, 그가 대통령이었던, 대통령을 그만뒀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 앞에 이 땅에서의 100년 동안의 삶을 참으로 영광스럽게 살다가 이제 주님 나라에 자랑스럽게 올라간 그런 귀한 모습을 우리는 기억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러한 믿음의 모습들이 과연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점검하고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주어지는 귀한 말씀 앞에 어떻게 내가 반응하느냐, 여호수아 갈렙같이 믿음으로 보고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느냐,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이키게 하시지만 여전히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이 세상에서 원망과 죄악과 여러 가지 모든 부정적인 삶을 살아온 자들은 결단코 하나님이 그 땅으로 들이키지 아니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에 똑같이 고난이 옵니다. 어려움이 옵니다. 문제를 만납니다. 그러나 내 믿음의 선택과 결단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우리가 지난 송구영신예배 때 우리 하나님 신명기 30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생, 사, 화, 복을 놓아주셨다 했습니다. 우리가 생명과 복을 택할지언정 화와 저주를 택하는 어리석은 백성들이 되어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남은 인생 오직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동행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